이번 시간은 원의 방정식 세 번째 시간으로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접선이란 바로 접하는 직선입니다. 자, 그래서 접하는 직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. 접하는 직선. 자, 그래서 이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 텐데요. 먼저 원 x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r의 제곱인 원이 있다고 해봅시다. 원의 중심이 원점이겠죠. 자, 이 원 위의 점 x1, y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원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원 위의 점이 되겠죠. 자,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직선이기 때문에 y-y1은 기울기만 모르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하고 x-x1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특징은 접하는 직선은요. 접하는 직선은 어떻게 만나겠어요? 수직으로 만나겠죠. 자, 그러니까 두 점 사이에 두 직선의 기울기를 생각해보면, 자, 이 기울기는 얼마가 돼요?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1분의 y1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내가 알고 싶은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 m과 그 다음에 요 원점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기울기를 x1분의 y1이라고 하니까 두 식의 곱셈은 얼마가 돼야 된다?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, m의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? 그죠? M은 마이너스 y1분의 x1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y1은 마이너스 y1분의 x1의 x 마이너스 x1과 같다고 할 수 있고요. 양변에 y1을 전개하면 y1 y 빼기 y1의 제곱은 마이너스 x1 x 그리고 y 플러스 x1의 제곱이 됩니다. 자, 이때 이 식을 넘겨서 이항시키면 결국에 플러스 y1의 제곱이 될 거고요. 이때 이 값은 반지름 r의 제곱과 어때요? 같겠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x1 x 플러스 y1 y는 x r의 제곱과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원의 방정식이 주어졌고요. 그 위에 점 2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x1 2 곱하기 x 플러스 y1 1 곱하기 y는 반지름의 제곱 5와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, 자, 똑같아요. 현재 어느 점을 지난다고요? 5,2. 그러니까 y-2는 기울기 모르니까 m에 x-5라고 하고요. 자, 그리고 요 기울기, 요 직선의 기울기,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 요 기울기는 뭐라고 볼 수 있어요? 2분의 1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m 곱하기 2분의 1은 뭐와 같아야 된다? 마이너스 1과 같아야 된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 m은 마이너스 2랑 같겠죠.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한다? y-2는 마이너스 2의 x-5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요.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봅시다. 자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를 아니까 접선을 어떻게 얘기하면 되겠어요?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리고 2차 방정식. 자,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 둘의 연립방정식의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돼요? 하나 생기죠. 그러니까 연립했을 때식 y 대신에 y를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의 제곱은 반지름 r의 제곱과 같을 거고요. 자, 이 식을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이와 같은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판별식 d가 뭐랑 같아야 되겠어요? 0이랑 같아야 교점이 한 개 생기는 거겠죠? 자, 그래서 이때 무슨 값을 알아낼 수 있냐면 n의 값을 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? Y는 mx의 n 대신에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식을 이용하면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냐면 다음과 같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기울기가 주어져 있죠? 자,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인 접선의 방정식은, 자, y는 기울기가 2니까 2x 플러스 마이너스 r 반지름이 2죠. 2 곱하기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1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는요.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. 길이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점과 직선 사이의 길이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자, 마찬가지로 원이 주어졌고요. 여기에 접하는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생각해보면 원의 중심과 그 다음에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하면 반지름과 어때야 돼요? 같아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보면, 자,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놨죠. 그러면 우리가 일반형으로 바꾸면 mx-y 플러스 n은 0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러니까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은 절대값 n과 같다라고 할 수 있고요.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, 절대값 n은 r 곱하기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이고요. n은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r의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나머지 문제를 풀면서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